현재 저희 사무실이 위치해 있는 운정신도시의 아파트 시세 안내 및 앞으로 언제쯤 하락이 멈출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정탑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한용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십일월 말 초겨울 치고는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부동산 시장은 정말 찬바람이 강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엘에이치 공공분양 아파트 양주 옥정신도시 에이 사 블럭 단지 내 상가 입찰이 있었는데요. 단지 내 상가 두 개 동 열한 개 상가 중에 공공삼 호와 공공사 호부터 육 호 총 네 개 호실이 입찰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수도권 단지 내 상가가 입찰되는 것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최근 투자 심리는 정말 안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아파트 거래는 매우 적은 편이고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시세를 더 지켜보겠다는 관망세로 접어들면서 급매 위주로 뜨문뜨문 거래가 이루어지다 보니 실거래가 급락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사무실이 위치해 있는 운정신도시의 아파트 시세 안내 및 앞으로 언제쯤 하락이 멈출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주기적인 아파트 시세와 실거래가를 확인해서 시장 동향을 전해드리려고 하니 함께 하실 분들은 무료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수도권 내 다른 지역 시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세부적으로 확인해서 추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운정 신도시 내 주요 단지별 시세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세 현황은 단지별 주류를 이루는 삼십 평대 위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람마을입니다. 가람마을은 작년 말 정점 이후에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벽산한라 일 단지 아파트 보시면 최고가 오억 사천 거래 이후에 최근에 삼억 칠천오백에 거래되면서 약 삼십일 퍼센트 수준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 기간 차트를 보시면 이십 년 말에 상승세 이후 정점을 찍고 최근에 많이 하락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매매 물건은 이십 건에 호가는 삼억 육천부터 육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사 단지 한양수자인입니다. 사 단지는 최고가 오억 천팔백 거래 이후에 최근에 사억 팔백에 거래되면서 약 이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고, 매매 물건은 열여섯 건, 호가는 삼억 구천부터 오억 오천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칠 단지 한라 비발디입니다. 칠 단지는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 육천에 거래되면서 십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팔월 이후에 거래가 없어 하락률이 낮은 것처럼 보여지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매매 물건은 이십 건에 호가는 사억 팔천부터 육억 오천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구 단지 남양휴튼 아파트입니다. 구 단지는 최고가 오억 사천오백 거래 이후에 최근에 삼억 구천오백에 거래되면서 이십팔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 물건은 이십일 건에 호가는 삼억 육천부터 오억 삼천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솔마을입니다. 일 단지 두산위브 아파트 보시면 최고가 오억 사천오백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에 거래되면서 팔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월 이후에 거래가 없는 상태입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여덟 건에 사억 육천에서 오억 천만 원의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 단지 벽산 우남 연리지입니다. 최고가 오억 오천삼백 거래 이후에 최근에 사억 천오백에 거래되면서 이십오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이십이 건에 삼억 구천오백부터 오억 삼천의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칠 단지 롯데캐슬입니다. 최고가 육억 구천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 이천에 거래되면서 이십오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마흔여덟 건에 사억 칠천부터 칠억 오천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산내마을입니다. 산내마을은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까지 하락률을 보이고 있고 운정 신도시 내에서 가장 큰 하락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육 단지 한라비발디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최고가 육억 이천팔백 거래 이후에 최근에 사억 육천에 거래되면서 약 이십칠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오십 건에 사억 천오백부터 육억 오천까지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칠 단지 화성 파크드림입니다. 최고가 육억 팔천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 천에 거래되면서 이십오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육십 건에 사억 구천오백부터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구 단지 힐스테이트 운정입니다. 최고가 칠억 팔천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 천에 거래되면서 삼십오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 기간 차트를 보시면 상승률이 높았던 만큼 하락도 깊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서른네 건에 오억 칠천부터 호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십 단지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최고가 구억 사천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 구천구백오십에 거래되면서 하락률 삼십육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물건 오십육 건에 오억 팔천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한울마을입니다. 한울 일 단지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입니다. 최고가 구억 칠천 거래 이후에 최근에 육억 오천 저점 거래되면서 하락률 삼십삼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칠십 건에 육억 팔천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칠 단지 삼 부 르네상스입니다. 최고가 육억 오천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 오천에 거래되면서 하락률 십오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여덟 건에 오억 천부터 오억 팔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빛마을입니다. 한빛 구 단지 롯데캐슬 일 차입니다. 최고가 칠억 팔천오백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 사천 거래되면서 삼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고, 호가는 매매물건 오십팔 건에 오억 이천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 한빛 사 단지 롯데캐슬 이 차입니다. 최고가 팔억 거래 이후에 육억 구천에 거래되면서 이십팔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 물건 삼십 건에 오억 팔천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빛 오 단지 켄셀 칸타빌입니다. 최고가 팔억 거래 이후에 최근에 오억 천에 거래되면서 삼십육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는 매매물건 사십육 건에 사억 오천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운정신도시 내 주요 아파트 단지별 시세 현황을 알아보았는데요. 최근 삼, 사 개월 동안 급격히 하락하는 모습이며 전세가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였습니다. 금리 인상과 운정신도시 내 지속적인 신축 아파트 공급이 급격한 하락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상반기가 금리 인상 시기의 정점으로 보는 전문가들이 많은데요. 하락이 멈추고 반등하는 시기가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단지 현황을 알아보지는 못했습니다. 시세 확인을 원하는 단지나 지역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확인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